네, 여기는 숭의여고 도서관입니다. 도서관에는 어떤 시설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숭의여고 도서관 사서 선생님이 계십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숭의여고 도서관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숭의여고 도서관만의 특징 뭐 있을까요?
네, 저희 도서관에는 2만 7천여 권이라는 아주 수많은 책이 있고요. 그림책이나 만화책 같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책이나 아니면 진로 관련 도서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
네, 그러면 이 도서관이 특별히 하고 있는 프로그램 같은 거 있나요?
네. 네. 아, 또 뭐 독서 프로그램 여러분이 해야 하는 그런 독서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. 뭐 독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대회를 연다든지 아니면 숭의 책날개 같은 독서 릴레이 대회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독서 카드를 여러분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네, 자유롭게 <laughs> 여러분이 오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.
도서관에서 책만 보는 게 아니군요.
네.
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학생들이 이 도서관을 주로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나요?
네, 뭐 여가 시간에 책을 빌려본다든지 아니면 여기에 이제 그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와서 뭐 DVD를 볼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네, 수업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네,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아까 둘러보니까 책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
네.
네, 학생들이 주로 보는 책은 어떤 종류가 있나요?
네, 뭐 요즘 뭐 베스트셀러 같은 거 아주 많이 보고 있고요. 그다음 뭐 수행평가 도서는 물론 뭐 아니면 대회 도서나 아니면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만화책을 가장 많이 빌려봅니다. 네.
아, 네, 정말 좋네요.
네.
전 정말 여기서 계속 책을 읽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.
네. 네.
네, 선생님 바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